아, 잘 쌌구만. 야, 지면 담배라고.
아, 나도 왔다고, 지맨. 아씨, 조졌네.
나 등장. 이것도 뭐야? 이제 도망칠 곳은 없다, 지맨이.
아, 더 조졌네. 멍청이들, 너희는 뭐가 오는지 모른다, 이 말이야.
뭐가 오든 간에 넌 오늘 뒤진 것이다, 지맨이.
장전. 시발 다구리 나이잖아.
레이저포 발사! 레이저 발사!
안아줘요.
이 브로콜리나 먹어라.
오, 브로콜리. 아, 우와, 맛없어.
아씨 뭐야? 아씨 나 레이저포 먹어라.
너도 브로콜리나 먹어라.
아, 맛없어. 하나 없어.
아씨. 아, 넌 포도 줄게.
뭐 포도? 아니 이건 가지야.
집에 나날 속인 거니?
아씨 아씨 뭐야?
들켰네.
아, 커피.
받아라. 이 개자식이 나에게 브로콜리를 먹여.
아,
진짜 못하이버.
무지개 반사.
어린났다.
받아라.
까꾸.
싸늘하나?
지금이. 아, 아니야.
아이씨, 맛있다.
아, 나 레이저포.
아야.
맛있는 레이저포. 이거 좀 있어.
아, 꺼져.
아, 이 개새끼야.
안기 뭐지?
씨발, 지금 장난하니?
좆까.
꺼져.
이 레이저 장전 발사.
아, 씨발.
좋아, 계획대로 되고 있어. 참. 넌 내 거야. 병실 만들어주겠다. 아주 잘 타는구만. 내 이름은 근육근육.
수류탄 아, 나무.
뭐야?
이 꺼져.
스비디 빠빠빠비였어.
이 개자식아.
이히.
제발만.
뭐 무슨?
아,
이
개자식아. 아, 맛있다. 박치.
지면 이 자식이.
스키기 빠빠따비야스.
야, 이
개새끼야. 아, 맛있는 레이저포. 꺼져. 아, 내가 고자니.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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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.
공약 멈춰. 어쩌라고. 아씨, 꺼져, 꺼지라고.
냠냠. 예, 에, 에, 어.
이 개자식. 잠깐.
아, 뛰어.
가자.
자, 잠깐. 넌 내가 필요할 텐데.
뭔 개소리야.
벽에.
아이고, 아이고. 이제 좀 뒤지자, 치맨이.
안녕하세요.
이것도
안녕하세요.
받아라.
아니야. 안 돼. 난 끝까지 살아남을 거다. 분리, 주전, 방패 강화, 회심의 돌진, 김오찌.
받아라. 이 전망놈의 씨발 이 새끼. 이 새끼 뭐야? 아, 씨발, 씨발, 개씨발. 저 새끼 꼬낸가 족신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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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, 내 다리. 아, 일단 이거라도 지팡이로 삼자. 아, 타카야 살려줘. 나 고자 됐어. 일로와, 타스야. 아이고, 우리 이제 가자. 아이고, 싹신이야.
아니, 이럴수가 이렇게 지다니. 일단 내려가자.
걱정 말라고, 카메라 우먼. 따봉.
어, 뭐지? 진짜 뭐지? 한번 가볼까? 가자!
잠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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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춰봐. 누구세요? 티밍 하실래요?
나야 좋지.